강원도 춘천입니다. 블박차 정상적으로 잘 가고 있습니다. 제한속도 오십인데 오십보다는 조금 빨랐다고 그럽니다. 아, 지금은 뭐 이렇게 안 빨라 보이는데 이제 이제 좀 쭉쭉 빠지네요. 앞에 차가 이 차로로 가고요. 네, 여기서부터 지금 한 육십 정도로 가는데 앞에 신호 녹색, 어, 이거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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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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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쿠, 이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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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 이번 사고는요, 블박차 정상적으로 잘 가고 있었는데 저 앞에서 우회전하는 차가 저렇게 들어오면 되나요? 여기서 우회전하는 차가 직진차들에게 방해되어 들어오면 안 되죠. 어, 댓글 중에 보니까 이쪽 차가 빨간불에 비보 우회전했다라는 그런 글도 있던데요. 네, 그건 정확치 않습니다. 네, 어, 하여튼 저 차가 신호등이 없는 곳에서 우회전했던, 아니면 빨간불에 비보 우회전했던, 이렇게 직진차가 있는데 들어오면 안 되죠. 저 차가 들어오니까 이 차를 피해서 일 차로 들어온 차, 그냥 갔으면 되는데요. 여기서 그냥 갔으면 되는데 들어와서 멈추면은, 아이쿠, 물론 놀랬을 수도 있죠. 놀래서 급브레이크 잡으면서 피했으면은, 네, 일부러 멈춘 건 아니고, 어떤 분은 아이 거기서 들어오면 어떡해, 그래서 다 한번 한번 뭐라고 해주려고 멈춘 것 같다라는 그런 분도 계셨는데요. 그 차 들어오니까 급제동하면서 피하면서 그랬을 수도 있죠. 그런데 이번 사고, 이번 사고에 있어서 누가, 누가 주범인가요? 경찰에서 얘기하는 일 차량 누군가요? 일 차량. 요 차죠, 요 차. 요 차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이 차로 직진할 때는 우회전에 들어오는 차가 있으면 저 차가 멈출 거라 생각하지 말고 만일에 대비해야 되죠. 그래서 요 차랑 요 차랑 따진다 그러면 이 차가 한 팔십, 요 차 한 이십 정도 부딪혔다 그러면 겨우 피한 것도 똑같죠. 그냥 둘 다가 잘못한 겁니다. 근데 블박차는 일 차로 잘 가는데 갑자기 내 앞으로 들어왔고 자기들끼리 알아서 해결했어야 되는데 내 앞을 딱 가로막으면은 그러면 답답하죠. 근데 경찰은 요 차는 빼고요. 요 차는 빼고 요 차랑 블박차랑 해서 블박차를 가해 차량. 네가 뒤에서 들이받았으니까 진로변경 다 끝났잖아. 진로변경 다 끝났으면 안전거리 저, 또 전방주시. 그러면서 일 차로 다 들어있는 차를 왜 들이받았냐. 블박차를 가해 차량해서 블박차는 군인입니다. 현역 군인. 물론 종합법 들어있고 십이 대 예사유가 아니니까 그냥 공소권 없으면. 하지만 범칙금과 통고처분 사만 원, 벌점, 안전운전 불이행 십 점, 그리고 다친 사람이 있으면은 이주진 되면 오 점, 벌점과 범칙금을 블박차 운전자한테 줬다는 겁니다. 이거 이 차한테 줘야죠. 이 차한테. 이 차가 가해 차량이잖아요. 근데 왜 저 차는 빼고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투표를 해봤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갑자기 탁 멈추면은 피할 수 있는지 없는지. 못 피한다는 의견이 더 많으면은 그러면 피해 차량이 돼야 되죠. 요 둘이서 한 편이잖아요. 둘이서. 둘이 잘못했잖아요. 주범은 요 차지만은. 그래서 요, 요 앞차들에게, 앞차들 중에서 더 잘못한 차에게 가해 차량으로 벌, 벌점과 범칙금 부과해야 되죠. 블박차는 피해 차량이 돼야 되는 거죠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저는 앞차들이 더 잘못했다는 의견입니다.
블박차 골탕 먹었잖아요. 그랬더니 댓글들, 댓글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댓글 중에 어떻게 어떤 댓글이었을까요? 삼거리에서 이 차로 차가 갑자기 차로 변경하면서 급제동하면서 내 앞에 멈춰섰다면 여러분들은 피할 수 있나요? 라고 했더니 충분히 브레이크 밟을 시간이 되는 것 같은데 왜 가서 꼬라박았지? 전방주시 안 한 걸 보여지는데 또 어떤 또 다른 분은 어, 이상한 사람들 많네. 잘못은 앞이 했는데 왜 뒷차가 잘못했다고? 예, 이거 브레이크에 발 갖다 놓고 있으면 설 수 있는데 가속 중이네 보니까. 아니, 교차로 녹색 신호인데 그냥 가면 되는 거 아닌가요? 방어운전 합시다. 창피하다 생각하면 운전대 잡지 말고라는 견해도 있었고요. 블박차 운전자에게 아, 저는 멈춥니다. 블박차는 브레이크 고장인가요? 음, 피하는 건 안 될 것 같고요. 멈췄어도 바로 앞에서 겨우 멈췄을 것 같긴 함. 운전은 바로 앞에, 바로 앞에쯤에서 서고 재수 없으면 부딪혔을 듯. 이 사고요. 여러분들이 보실 때 블랙박스로 보는 것하고 실제와는 다릅니다. 왜냐하면요. 왜 다를까요? 다른 이유가 뭘까요? 다시 영상 보시겠습니까? 영상이 화각이 어떤가요? 이만큼 보여주잖아요. 와이드는 멀리 느껴집니다. 여기서 보면 저 뻔히 보이는데 저거 저, 저, 저거 왜 못 피하지? 아, 저기서 지금 가다가 쭉쭉 가서 사고 나기 직전에 여기서 이제 네. 여기서 보면은 앞에 차 브레이크 들어올 때 이때 이때 조심했어야지 미리. 저 저 저 저 저 이때 미리 미리 브레이크 잡아야지. 무진장 멀어 보이잖아. 하지만 막상 운전자 입장이 돼보십시오. 순간적이기 때문에 시뮬레이션하고 실전하고는 다릅니다. 시뮬레이션은 잘하지만 실전 가면은 실제 상황이 되면은 과연 여러분들 멈출 수 있을까요? 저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그 댓글 보면은 아이 저걸 왜 못 멈추지? 나중에 똑같은 상황이 돼서 똑같은 상황인데 멈추려고 했는데 안 멈춰지더라. 그랬을 때 아, 그때도 그런 그런 그 그때도 그랬구나. 그렇게 생각되실 때가 이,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죠. 사고 나면 안 되니까요. 근데 실제 상황이 되면은 실제 상황하고 눈으로 보는 건 다릅니다. 투표 결과 보겠습니다. 나는 피할 수 있다. 나는 피할 수 없다. 나는 멈추기 어려웠을 거다가 오십구 퍼센트, 나는 충분히 멈출 수 있다가 사십 퍼센트. 저는 충분히 멈출 수 있다라는 의견에 동의하지 않습니다. 우회전하는 차랑 그 차랑 서로 속도를 줄여서 그랬으면은 그러면 이 차로 쭉 가고 우회전하는 차 좀 이따 가고 그렇게 그쪽 그렇게 될 줄 알았죠. 일 차로는 내, 내 차로예요. 근데 이 차로 가던 차가 거기다 푹 들어서 멈추면은 비어있는 일 차로 가던 블박차는 완전히 골탕 먹은 거죠. 저는 그래서 블박차가 피해 차량이라는 의견입니다. 그리고 경찰에서 경찰서와 지방경찰청 전부 다 블박차가 가해 차량이다라고 했다는데요. 저는 그것도 잘못됐다는 생각입니다.
그 경찰관들 똑같은 상황 되면 못 피할 가능성이 더 많다는 생각입니다. 지금 투표 결과는 오십구 퍼센트, 그러니까 육 대 사, 약 육 대 사로 못 피한다는 의견이 더 많죠. 실제 상황이 되면 더 못 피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설명하는데 한 변호사 마음에 안 드는 분들 많으시죠? 막상 실제 상황이면 정말 피하기 어려울 거로 여겨집니다. 제 의견은 참고만 하세요. 마음에 안 들더라도 그냥 참고만, 참고만 하십시오.